자, 351번. 나의 목표는 다음 시험에서 100점을 받는 것이다. 자, 그럼 여기서 동사가 이제 또 겉 썼으니까 이거는 표현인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묶여 있는 거고 이게 주격보어예요. 그 다음에 나의 목표가 이제 주어가 되겠지. 그러니까 my goal. 그 다음에 비동사, 그 다음에 주격보어. 자, 그러면 여기를 또 분석해. 받다가 동사야. 그 다음에 100점의 목적어가 되겠죠. 그다음 다음 시험에서 요럴 때 다음 시험에서는 전치사 on을 써주면 돼. 그러면 이거는 또 무슨 표현 써야 돼? 명사적 용법인데 주어 없으니까 to부정사나 ing 쓰면 되겠죠. 자, 352번. 바이올린과 같은 악기를 배우는 것은 많은 인내를 요구한다. 요구한다가 동사, 많은 인내가 목적어. 자, 그 다음에 뭐가? 주어가 뭐예요? 주어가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주어네. 그러니까 이거 명사적 용법이야. 자, 그 다음 배우다가 동사, 악기를. 그 다음에 바이올린과 같은은 오른쪽에 나와 있는 such as 쓰면 된대. 자, 그러면 여기는 주어가 없네? 그럼 이 표현 뭘로 만들면 돼? to부정사나 ing 로 만들면 되겠죠. 뭐 동명사 주어를 하건 가주어 진주어를 하건. 자, 353번. 자, 우리가 그 자동차 사고에서 살아남았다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 자, 그러면 동사가 믿기지 않는다네. 그지? 근데 unbelievable, 믿기지 않느냐. 근데 이거를 동사로 바꿔야 돼. 형용사를 동사로 바꿔야 돼. 뭘 붙이면 돼? 비동사 붙이면 되는 거지. 비동사. 그러니까 목적어 찾을 필요 없죠. 근데 뭐가? 주어가 뭐야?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주어야. 자, 그러면 이 명사적 표현, 주어니까 명사적 표현이죠. 이건 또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자, 살아남았다. 얘가 동사야. 근데 누가? 우리가. 그 다음에 그 자동차 사고에서. 근데 이 survive는 좀 특이한 동사여서 목적어가 을를이 아니야. 목적어가 을를이 아니라 뭐뭐에서 살아남다야. 오른쪽에서. 그러니까 이게 목적어야. 좀 특이하지? 자, 하여튼 뭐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가 있으니까 이 표현 뭘로 만들어? that절로 만들어야지. 자, 354번. 누가 보너스를 받을 것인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자, 그러니까 여기 동사가 뭐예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자, 그러니까 근데 결정, decide는 결정하다야. 그런데 결정되다, 결정하다, 결정되다. 뭘로 만들어줘야 돼? 결정하다, 결정되다. 수동태지, 수동태. 그죠? 수동태 쓰는 거야. 자, 근데 그러면 목적어 찾을 필요 없고 주어가 뭐야? 얘가 주어네. 그럼 이 표현을 딱, 근데 이 벌써 누가가 나왔다. 그지? 자, 하여튼 분석해보자. 받을 것이다. 받다. 아. 그 다음에 근데 그러니까 절인데 여기 시제가 뭐가 돼야 돼? 받을 것이다. 앞으로 오니까 미래가 되겠지. 미래. 자, 그러면 보너스를. 그다음에 누가가 주어. 근데 의문사가 들어있으니까 의문사 절을 써야겠죠? 자, 355번. 자, 동사가 뭐예요? 가질 것이다. 아, 근데 시제가 뭐지? have는 가지다. 가질 것이다? 미래 시제지. 자, 그 다음에 너는 이 주어고 충분한 생각이 시간이 목적어가 되네. 자, 근데 어떤 충분한 시간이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꾸며주는 구조네요. 그죠? 자, 그러면 그 질문에 대해서 생각할이 동사. 그 다음에 그 질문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서니까 about. 그러니까 그 다음 너가 답변하기 전에. 야, 근데 여기는 또 뭐뭐 하기 전에가 있네. 그러니까 뭐뭐 하기 전에니까 이거는 접속사 before가 되겠다. 그러니까 답변하다가 또 여기는 파란색으로 할게. 1번 썼으니까 2번. 답변하다가 동사고 얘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좀 구조가 어떻게 보면 복잡하고. 자, 그러면 이 형용사적 요거는 당연히 before 절이고 요거 이제 충분한 시간을 꾸미는 형용사적 용법인데 동사만 있어. 그럼 뭘 써야 돼? 주어 없으니까 that절은 아니고 to부정사 ing인데 뭐뭐 하리니까 to부정사지. 자, 306, 356번. 자, 여기서 동사는 뭐예요? 동사? 자, 인터뷰하기를 원한다. 아이고, 빨간 거. 자, 인터뷰하기를 원한다. 이제 동사 원하다 정도는 이제 다른 동사 만나면 딱 쉽게 나오잖아, 그지? Want to interview. Want하고 interview하고 사이에 to만 넣어주면 되는 거야. 인터뷰하길 원한다. Want to interview. 자, 근데 누구를? 너를. 자, 그 다음에 누가? 저 사람들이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꾸며주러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형용사적 용법이네. 자, 그러면 여기는 기다리고 있는 이 동사, 너를이 목적어, 그 다음에 뭐뭐 아래에서니까 전치사 under 사용하면 되겠다. under. 그지? 자, 그러면 여기는 주어 없으니까 이 표현 뭘로 만들면 돼? 뭐뭐 하는이니까 that절은 주어가 없으니까 당연히 안 되고 ing, 뭐뭐 하는이니까 ing죠. 자, 357번. 자, 동사가 뭐야? 기억될 것이다. 근데 영원히 forever. 자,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얘가 동사야. 근데 remember가 기억하다야. 근데 이건 기억되다. 뭘로 만들어야 돼? 기억하다? 기억되다. 수동태지, 수동태. 시제는 뭐야? 시제? 기억될 것이다. 기억된다는 현재야. 그럼 기억될 것이다는 미래겠지, 미래. 자, 하여튼 수동태니까 목적어 없어. 그 다음에 얘가 주어죠. 얘는 forever. 부사니까 그냥 맨 뒤에다 그냥 붙여버리면 돼. 자, 근데 어떤 시간이야? 우리가 캠핑장에서 함께 보냈던 그 시간. 자, 그러면 보내다, spend 동사 쓰래. 얘가 동사야. together, 함께고, 이건 부사일 뿐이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주어고, 캠핑장에서는 또 전명구죠. At the camping site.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이거는 주어가 있으니까 이 표현은 뭘로 만들어? 이 형용사적 표현은 that절이지, that절. 자, 358번. 대학을 졸업하면서 그는 직업을 얻기 위해 뉴욕에 갔다. 자, 갔다가 동사 뉴욕에. 여기는 당연히 전명구 to 쓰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는, 그 다음에 그 직업을 얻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이것도 to부정사 표현이잖아. 그지? 자, 얻다가 동사, 직업을이 목적어. 아, 그런데 이건 또 앞에 또 뭐 하나가 더 붙어 있다. 그지? 대학을 졸업하면서, 뭐뭐 하면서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고 뭐뭐 하면서는 ing의 부사죠. 그래서 분사구문이라 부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 졸업하면서가 동사, 대학을이 목적어. 당연히 ing 표현이지. 자, 그녀를 위한 선물을 사기 위해 그는 백화점에 갔다. 갔다가 동사, 그는이 주어. 백화점에는 당연히 또 전치사 to, 방향을 나타내니까. 자, 그 다음 자, 여기 뭐뭐 하기 위해서 당연히 to부정사 표현이죠. 그죠? 사기 위해서가 동사, 선물을이 목적어, 그녀를 위한이니까 전치사 for 써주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 to부정사 아까 얘기했지. 그지? 자, 360번. 그러한 복잡한 수학 문제를 위해서 사용되는 컴퓨터는 이 오래된 것보다는 더 좋은 CPU를 필요로 한다. 자, 필요로 한다가 동사. 네, 뭐를? 더 좋은 CPU. 그 다음에 뭐가? 주어. 컴퓨터. 자, 그 다음에 이 오래된 것보다, 뭐뭐보다니까 뭐가 필요해? 전치사 than이 필요하죠. Than. 그러면 이 오래된 것. 그러니까 this old one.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네. 근데 than이 있어야 돼. Than, than. 전치사는 어디 간다고? 맨 앞에. 표현의 맨 앞에. 자, 거기까지 힌트고. 자, 그러한 복잡한 문제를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당연히 얘가 동사적 표현이겠죠. 그죠? 자, 근데 use는 사용하다야. Use, use. 그러면 사용되는, use에다 ing 붙이면 사용하는. 그럼 사용되는은 사용하는, 사용되는. 아, 수동이죠, 수동. 자, 그 다음에 그러한 복잡한 수학 문제를 위해서 그러한 such a complicated math problem 하면 되겠다. 그지? 그럼 뭐뭐를 위해서는 그냥 전명구 쓰면 되겠다. For.